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꿈사랑티비와 함께하는 쏙쏙 말씀 암송 시간입니다. 이 시간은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한 구절씩 암송하는 시간입니다. 온 가족이 함께 모여 말씀을 암송하면서 여러분의 마음밭에 말씀 씨앗을 뿌려보세요. 그렇게 뿌려진 씨앗들이 자라나 꽃이 피고 많은 열매를 맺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암송할 말씀은 에스겔 사십삼 장 사 절 말씀이에요. 먼저 다 같이 큰 목소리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의 영광이 동문을 통하여 성전으로 들어가고. 아멘. 하나님의 영광이 늘 우리 꿈과 사나이 교회에 함께 하시길 기도합니다. 그럼 이젠 조금씩 끊어 읽으면서 함께 암송해 볼게요. 저를 따라해 보세요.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영광이 동문을 통하여, 여호와의 영광이 동문을 통하여 성전으로, 여호와의 영광이 동문을 통하여 성전으로 들어가고, 여호와의 영광이 동문을 통하여 성전으로 들어가고. 에스겔 사십삼 장 사 절 말씀. 네, 참 잘하셨어요. 그럼 이제 함께 암송해 볼게요. 시작! 여호와의 영광이 동문을 통하여 성전으로 들어가고. 에스겔 사십삼 장 사 절 말씀.